네, 두피톡으로 머리 전체에 도포한 후 마사지가 끝났으면 마지막 토르말린 괄사로 긁어줍니다. 자, 머리를 전부 백회 방향으로 모아서 빗어주세요. 페이스 라인에서도 백회, 예, 전두부, 측두부 백회 방향으로 다 끌어올립니다. 자, 백회는 우리 몸의 굴뚝이라고 볼 수 있죠. 굴뚝으로 다 모아서 빼내는 거예요. 열도, 경피도 모든 독성분을 백회로 모아서 빼냅니다. 예, 후두부도 백회로 향해서 빗어주세요. 앞머리 잡아주시고요. 머리 끝선에서부터 목둘레 전반적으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빗어줍니다. 괄사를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끄트머리에 살짝의 힘을 가해주시고 백회까지 꾹 끌어올려주세요. 까딱까딱 쭉, 까딱까딱 쭉. 머리 끝선을 정확하게 짚어주셔야 됩니다. 다시 왔던 대로 돌아가요. 예, 이게 일 단계고요. 그 다음 이 단계는 요 목선입니다. 목 아래로 빗어줄 거예요. 이 단계 갑니다. 목, 목 이 단계. 머리 끝선에서 목 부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가볍게 스냅을 이용해서 아래로 아래로 빗어주세요. 네, 이 단계 끝났고요. 삼 단계. 삼 단계는 요 목둘레 부분인데요. 승모근 부분이죠. 용수철 모양으로 원을, 서클을 조그맣게 조그맣게 겹쳐서 그려주시는 거예요. 목 삼 단계 갑니다. 네, 지금까지 괄사로 두피를 많이 자극을 줬는데요. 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열이 어디에서 가장 많이 날까요? 바로 이 정수리, 두피에서 가장 열이 많이 납니다. 그동안 애쓰고 수고한 세포들에게 고맙다, 사랑한다, 수고했다 이 마음으로 교감하겠습니다. 손을 가지런히 정수리 윗부분에 올려주시고요.
네, 눈을 감고 교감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후두부 위에 손을 가지런히 올려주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세포들에게 사랑한다, 고맙다는 마음으로 세포들과 교감하겠습니다. 마지막 측두부 위에 손을 가지런히 올려주시고요. 수고했다, 세포들에게 고맙다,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교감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건으로 목 뒷부분을 지그시 눌러서 지압해 주시고 목 옆부분도 깨끗이 닦아주세요. 그리고 귀 마사지 하면서 귀도 닦아줍니다. 귀를 살며시 옆으로 피듯이 잡아주시고 닦아주시고 또 윗부분도 당겨주시고 눌러주시고 자연스럽게 귀 마사지가 되겠죠. 네, 가운데 손가락 귀 구멍 안에 넣으시고 가볍게 펴줍니다. 굉장히 시원함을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 수건을 펼쳐서 싸주실 건데요. 아, 더운 여름철에는 냉타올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겨울철에는 온타올이 좋겠죠. 자, 수건을 이렇게 짧은 시접, 앞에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접어주시고요. 뒷면은 길게, 그리고 짧은 부분을 뒤집어서 목 뒤에 갖다 댑니다. 갖다 대시고 귀 앞을 충분히 감싼 후에 머리 눈썹 끝선 그리고 사선으로 올라가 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귀를 감싸고 눈썹 끝을 지나가세요. 그 다음 요 시접 부분을 속 안에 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음새가 콧날과 일직선이 되게 해주실 때 예쁜 수건을 쌀 수가 있죠. 그 다음 뒷부분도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나머지 여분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수건이 잘 쌓여 있는지 손가락을 넣어서 한 바퀴 뺑 둘려주시면 돼요.
네. 자, 마지막으로 이 괄사를 이용해서 등을 풀어드릴 겁니다. 예, 목선부터 시작해서 몸통과 연결된 부분에 림프가 많이 모여 있잖아요. 목 부분, 팔, 다리, 몸통과 연결된 부분에 림프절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팔에 있는 림프, 네, 다 풀어드릴 거예요. 이렇게 관절이 꺾이는 부분들 있죠? 이런 꺾이는 부분들, 요 팔 이음새 부분, 이런 거 중점적으로 다 뱅글뱅글 돌려서 풀어주시면 돼요. 시원하시죠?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 겨드랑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정확하게 긁어주세요. 긁어주시고 가볍게 톡톡톡톡 쓰레기통을 비운다는 개념으로 털어주시고요. 네, 다시 팔로 올라와서 팔 이음새, 어깨 부분, 목 부분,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왼쪽 어깨, 팔 이음새 다 골고루 풀어주시고요. 팔 올려주세요. 겨드랑이. 자, 골고루 골고루 다 빗어주시고 쓰레기통 비우기. 네, 그 다음 다시 어깨 부분, 그리고 등으로 넘어갑니다. 등을 좌우로 골고루 골고루 다 긁어주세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엉덩이 부분까지 내려가시면 돼요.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척추, 기립근, 경추에서부터 척추 기립근을 따라서 쭉쭉쭉 밑으로 내려주세요. 다시 올라와서 자, 승모근, 목 V자 긁어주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 두들겨서 거북목, 척추, 네, 바로 펴지도록 두들겨줍니다. 그 다음 골반, 골반도 두들겨주세요. 마지막 목 V자, 날개 끝! 아, 이렇게 등 관리까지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델링 팩을 개어서 얼굴에 도포해 주실 거예요. 모델링 팩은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주성분은 규조토, 글루코스, 편백 가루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어, 물과 함께, 찬물과 함께 섞어서 충분히 개어 주신 다음에 얼굴에 도포해 주실 건데요. 자, 눈, 볼, 턱, 코, 이마 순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경과 후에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떼어주시면 한 장으로 딱 떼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주시는 게 요 파워셀 올인원이에요. 파워셀 올인원은 베이스가 진주 추출물이고요. 정제수가 아니에요. 진주 추출물이 베이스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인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 추출물이 아니라 배양액이 들어가 있어요. 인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 그리고 펩타이드 성분이 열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보로피린 성분, 후코이단 성분이 함유된 고기능성 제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칠십이 시간 동안 수분을 홀딩을 하죠. 그래서, 어, 건조한 여름철 또는 겨울철, 사계절 상관없이 쓰실 수가 있고요. 화장을 하기 전 또는 화장을 하고 난 다음 어느 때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마지막 마무리로 파워셀 올인원을 뿌려드리겠습니다. 자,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요. 목선부터 해서 뿌려주세요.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해서, 그 다음 턱, 볼, 이마 이렇게 뿌려주시면 끝. 여러분, 편백 피톤치드와 함께한 해피 두피 디톡스 행복한 시간이었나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 건강관리, 탈모관리, 아름다운 관리를 위해서 헤베니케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